와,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오늘은 떡갈재에서 시작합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서 황매산 정상에 도착한 다음 황매평전과 베틀봉 너머까지 펼쳐진 철쭉을 충분히 만끽한 다음에 모산재를 지나서 멋지게 펼쳐져 있는 암릉 구간을 지나 영암사로 내려가서 모산재 주차장까지 총 십일 킬로미터를 걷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경남 합천과 산청에 있는 황매산에 왔습니다. 황매산은 철쭉으로 굉장히 유명한 명산인데요. 지리산 바래봉과 소백산 연화봉 그리고 황매산 이렇게 세 곳이 철쭉 산행의 명소입니다. 저는 오늘 철쭉 산행을 위해서 분홍색 티를 입고 왔습니다.
저는 분홍색 자켓을 입었습니다. 저도 분홍색 티를 입었습니다.
너는?
분홍색 팬?
<laughs> 지금 있잖아. 완전 초록색 안에 너네가 퐁! 너네만 안 파래. 우와, 경사 높다. 어, 초반부터 경사가 <laughs> 셉니다. 얼마 길지 않겠죠?
싱그러운 초록 빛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오랜만에 보는 뭉게구름인데? 와, 오늘도 우리 약간 텐션이 <laughs> 좀 어,
아, 진짜 미쳤다. 너무 좋다.
오늘 우리는 세상의 모든 예쁜 봄 색깔을 만끽하게 됩니다.
그니까 이 기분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 건가? 와.
선생님 다녀왔어요.
저희가 지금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한번 돌아볼까요? 이쪽. 일 점 칠 킬로미터밖에 안 걸었는데 벌써 사방이 이렇게 펼쳐진, 우와, 저기 봐봐.
그림을 그려놓은 듯한 멋진 풍경입니다.
아니 진짜 오늘 코스 너무 꿀코스 아닙니까?
진짜 너무 완전.
그치?
완전.
최고 최고.
너무 최고. 벌써 최고, 벌써 최고.
어, 그러니까.
아, 아직 정상 안 왔는데 벌써 최고면 어떡할 거야.
그러...
진짜. 그리고 사실 저렇게 솜사탕처럼 몽게몽게 돼 있는 구름 진짜 오랜만이잖아요.
그치 그치.
어떻게 언니?
<laughs> 아, 달콤해. <laughs> 여기만 넘으면 정상일 것 같아.
윙크도 한번 해주세요.
정상을 사백 미터 앞두고 경사가 좀 세지만 이렇게 헐떡거리다 보면 <laughs> 금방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산세가 잔잔하고 편안합니다. 왼쪽으로는 철쭉 군락지도 보이네요.
저희는 지금 황매산 인증을 하고 다음 코스인, 어, 황매평전과 베틀봉으로 갑니다. 아니, 이렇게 넓어? 와, 와, 지금 블로그에서 봤던 거랑 영상에서 봤던 거보다 이 평전이 너무 넓어.
와.
여기 황매평전이 육십만 제곱미터래. 그러니까 축구장 칠십 개 정도 크기? 근데 진짜 <laughs> 신불재 간월재보다 훨씬 넓은 평전이라서 와, 이 스케일이 남다릅니다.
<laughs>
진짜 멋져. 여기서 무슨 드라마 찍었다고 했는데?
여기 장난 아니다. 아, 아 진짜요?
아!
뭐, 뭐.
미스터 선샤인!
아, 어, 여기에요?
어, 여기서 찍었대. 미스, 맞죠, 맞죠?
오.
어, 진짜 멋지다.
<laughs>
장난 아니다. 여기서 일출 보면 장난 아니겠네, 진짜. 어디요? 지리산요? 천왕봉이랑 저기가요? 네. 대박, 대박. 가야산은?
언니, 우리 뒤쪽에 덕유산 있고 이쪽이 가야산이고 이쪽이 지리산이에요.
어. 어. 와, 어, 똑똑해.
아. <laughs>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너무, 너무 멋져.
뭐야?
진짜 최고. 근데 내 생각에는 지리산보다 여기가 더 멋진 것 같은데?
지리산 철쭉보다요?
아, 바래봉보다 여기가 더 멋진 것 같아. 더 동화 같아. 완전 좋아, 진짜. 엄마가 생각나는 산. 엄마랑 아빠랑 같이 오고 싶은 산. 뭔가 동화 속에, 영화 속의 한 장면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거기 엄마가 머리 안 좋으라고 안
그치?
네.
우와, 오늘 일용할 양식들입니다. 이것은 양재 맛집 그램이라는 핫플레이스에서 수제로 만든 유자 리코타 치즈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맛 장난 아니고. 음, 음. 근데 음, 안에 진짜 치즈가 살아있어요.
속에 뭐가 있죠?
안에 치즈가 보여.
음.
근데 뭔가 이 짭짤한 맛이랑 진짜, 그리고 스콘 먹을 때 되게 퍽퍽한데 되게 진짜 여기다가 또 범피가 또
음.
만들어준, 그치, 리코타 치즈.
싸준 또 리코타 치즈를 싹 올려서
나의 최애, 최애 리코타.
싹 올려서 한 입에.
범피표 리코타.
그 간월산이나 신불산 갔을 때 그 막 너무 느껴졌던 그 마음의 평화 같은 게 막 느껴지면서 여기는 진짜 그냥 강강강 강추야. 왜냐면
여기 섭지코지 느낌.
약간 왜냐면 설악산이나 지리산 같은 데는 조금 난이도가 있으니까 사실은 쉽게 다 갈 수 있는 데는 아닌데 여기는 쉽게 올라올 수 있는 코스들이 많기 때문에 산행이 초보이신 분들도 어, 쉽게 올라오실 수 있고 충분히 만끽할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코스입니다. <laughs> 그냥 말이 필요가 없네.
여기는 진짜 엄마랑 꼭 와야 돼.
그치? 사실 잘 가꾸어져 있지 않지만 철쭉이 멋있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등산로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서 거의 약간 이 정도면은 국립공원 수준 이상으로 잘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음. 아, 네, 완전 잘
왜?
양마마 코스가 생각이 안 나네요.
어.
<laughs>
저희는 거의 베틀봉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천황재 방향인데 와, 같은 철쭉인데 다른 view. 와.
모산재 방향으로 내려갈게요.
오빠가 주렁주렁 달고 있으면은 안 무거워요.
아, 여기 하산길도 되게 좋다.
네.
<laughs> 그렇죠. 나 지금 다음 주에 엄마랑 올까 생각 중.
진짜 강추.
진짜.
완전 강추.
그,
여기는 진짜 엄마랑 같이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 아까 그 주차장에 차 세우고 오면 거의 산행이 아니고 그냥 둘레길 짧게 걷는 수준에 조금만 올라오셔도 그 제일, 제이 철쭉 군락지를 다 보실 수가 있어서 진짜 <laughs> 너무 강추.
네네네. 응, 응. 진짜.
아니 또 갑자기 이런 멋진 소나무 군락지가
아주 잠시 오르막이 나옵니다. 모산재에 도착했습니다. 뒤쪽으로 펼쳐진 view가 너무 멋진데 이게 끝이 아니었던 거죠. 요 이정표를 따라 조금만 내려가다 보면 다시 이런 멋진 view가 펼쳐집니다.
무슨 초록색 조명 켜놓은 것 같아. 아, 냄새 너무 좋아. 숲향기. 아, 우와.
끝없이 펼쳐지는 이런 장관이 하산하는 발걸음을 자꾸만 멈추게 합니다.
여기 능선길도 진짜, 어,
집에 너무 가기 싫어졌어요.
나도, 나도. 어, 어, 매력있다, 진짜 이 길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완전 최고, 최고. 여기서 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감사해요.
왜?
영남 알프스가 생각이 안 나서요. <laughs>
<laughs> 영남 알프스가 생각이 안 나는데 황매산 너무 좋아서. <laughs> 엄청 멋져. 와. 황매산은 지루할 틈이 정말 단 일 초도 없는 그런 산입니다. 막판에 하산할 때는 어, 그냥 하산하는 숲길을 내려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모산재, 그 정말 엄청 매끄럽고 큰 암릉길을 걸어가는데 그 암릉 능선이 진짜 매력에 터지고 여기 정말 진짜 꼭 와보세요.
어?
꼭. 차 한 잔에 오백 원. 얼음 동동 시원한 감주는 천 원. 어, 차는 무슨 차예요?
삼백 초 차에.
헉, 나 삼백초 차 먹을래. 삼백초 차인데 달아요. 이거 쓸 줄 알았는데. 음. 삼백초는 항염에 굉장히 좋은 차거든요. 근데 오백 원밖에 안 하고 <laughs> 달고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음. 황매산에 오시는 분들은 요 삼백차 한 잔 꼭 드셔보시기를.
드디어 영암사에 도착했습니다. 영암사를 둘러싸고 있는 산세가 굉장히 멋진데요.
오늘 산행 총 십일 킬로미터 중에서 초반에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오르게 되는데 어, 적당한 텐션을 유지할 수 있지.
네.
땀이 조금 나면 초반에 일 점 칠 킬로미터를 지나면 거기서부터 완전 view가 빵 터집니다.
초반? 완전.
사방으로. 합천호가 굉장히 멋졌어, 그치?
네네.
근데 그게 정상에서 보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 떡갈재에서 올라와야 보이는 view였던 거지.
음. 네, 네.
그리고 나서는 거의 오르락 내리락 계속 능선을 타고 평지를 걷는 듯 하다가 하산도 굉장히 그치?
괜찮았어요. 저, 그 바위 능선.
어, 바위 능선도 너무 좋았고 소나무 길도 좋았고 하산하는 길 자체가 험하지 않고 심지어 오늘 날씨까지 완벽한데다가 <laughs> 진짜 최고.
네. 아, 완벽해.
아, 앞으로 전 철쭉을 잘 모르지만 한 일, 이 주 정도는 더 피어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황매산 강추. 강추.
강추, 강추, 백 점!
저희는 황매산에 푹 빠진 채로 서울로 조심히 올라가겠습니다. 다음 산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